안녕하세요, 지니어스입니다. 오늘은 층류와 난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오늘은 야외에서 실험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수영장도 마련하면 좋아요. <laughs> 이제 준비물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준비물은 가위, 테이프, 그리고 풍선, 그리고 호수같이 물을 담글 수 있는 물건입니다. 이제 실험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풍선에 물을 담급니다.
감습니다. 담굽니다. 물이 담궈야 돼요.
담습니다.
풍선이 왜 붙이는 건가요?
이렇게, 오늘 이렇게 풍선에 작은 구멍을 뚫은 건데, 풍선에 작은 구멍을 뚫으면 풍선이 전체로 터져버립니다. 그래서 테이프로 막아서 풍선을 두껍게 해주어서 풍선이 안
풍선이 찢어지지 않도록 해주는 거지.
어, 찢어지면 물이
터지니까.
어, 긴장돼.
하나, 둘, 셋.
우와.
어때? 안 움직이는 부분들이 보이지?
응.
오, 점점 옆에 테이프가 새면서 이상하게 튀어나온다.
<laughs> 어떻게 된 거야? 야!
자, 위에 잘 잡고 이번엔 이쪽 터트릴 거야.
응. 이쪽?
어, 이쪽 뽕 터트려가지고 물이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보자.
응. 너 잡고 있어. 너 어떻게 나오게?
간다. 해볼게. 하나, 둘, 셋. 어, 테이프를 안 붙이니까 이렇게 됐네. <laughs>
짜증났어! 어떻게 만들었을까?
어, 깜짝이야. 딱 균일하게 구멍이 뚫려 있지. 이걸 내가 딱 떼고 이렇게 놔두면, 잘 봐. 이렇게 그냥 균일하게 나오면서 여기서는 마치 물, 물, 물줄기가 그대로 가만히 있는 것 같이 보이지.
응.
요게 층류야. 다른 난류 현상이 일어나지 않고 그대로 나가니까.
응.
어, 원래 딱 요걸 하고 싶었던 거야. 마치 하나의 유리막대가 있는 것 같이 있는데 물이 흐르고 있지.
음. 응.
유리막대처럼 그대로 나가지, 물이.
응, 왠지 레이저 같아.
그치, 레이저처럼.
음. 응. 이번에 좀 길게 구멍을 뚫어봤습니다. 이따 한번 바늘로 따라보겠습니다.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살짝 들어. 어, 아니, 요 밑에 저 요렇게 나가게.
어떻게 될까요?
하나, 둘.
우와!
딱 안 움직이는 모양 그대로 가지.
오!
어, 예, 예.
와!
<laughs>
어떻게 내가, 아! 이제 난류 실험을 해보겠습니다.
난류는 어떻게 해야 될까?
풍선 조금만 그냥 아이디어를 올려야지.
그치. 콸콸콸콸콸콸콸콸콸콸 나오면은? 근데 애도 아직은 느려서 거의 층류야. 이 앞에 보면 거의 비슷하지.
응.
근데 아무래도 속도가 빠르니까 많이 흔들리는 게 뒤에 나오긴 하는데.
어, 지금 많이, 어, 지금 흔들리는 게 나오네.
예. 그게 층류와 난류의 차이야.
어.
이번에는 터트려보자. 하나, 둘,
엄마 찍어?
응.
하나, 둘, 아우. 어, 이거 멋있게 터진다, 근데. 아, 차가워, 뭐야.
이제 원리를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실험의 원리는 무엇인가요?
구멍을 작게 뚫었을 때는 물이 조심조심 나오면서 물의 흐름이 거의 안 보였죠? 이때 물의 흐름의 현상을 층류라고 합니다. 하지만 난류는 층류의 완전한 반대입니다. 물, 구, 물의 구멍이 크거나 물을 그냥 풍선을 그냥 터트리, 터트렸을 때는 물이 콸콸콸 나오면서 물의 흐름이 층류 때보다 훨씬 더 잘 보였죠? 이때를 난류라고 합니다. 층류는 물이 조심조심 천천히, 난류는 물이 콸콸콸 나오는 것을 것이, 것이라고 합니다.
그럼 오늘 실험으로 배운 점은 무엇인가요?
층류는 물이 조심조심 천천히, 난류는 물이 콸콸콸, 그리고 물이 그리고 물의 흐름이 매우 잘 보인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오늘은 층류와 난류에 대해 알아보고 원리를 알아보았습니다. 재미있으셨나요? 그렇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궁금한 점은 언제든 댓글로 부탁드립니다. 그럼 이만 안녕.
아,
말풍선! 말풍선!
풍선 만들어줄게.